탈론 있는데 어떻게 도망치냐고.
만트라 더블유 있어요.
어, 만트라 더블 걸고 텔 타는 거 어때요? 만트라 떨고 걸면서 텔 어때요? 나쁘지 않죠?
쭈 타카이.
데카! 신화템 약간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
리안드리?
음.
얼건 갈 것 같은데?
아, 얼건.
네.
얼건의 얼심. 음.
음.
근데 또 착취 많이 쓰면 그것만의 또 재미가 있긴 하네.
예, 뽕맛이, 아씨, 씨에스 왜 이렇게 높은 거야?
사실상, 사실상 저는 라, 그 카르마 라인전 원툴 챔이라 생각해요. 라인전 그냥 라인전 하려고 하는. 아무도 못 먹어요.
억간가요 라이언 이거 방금?
아니, 억까도 억까고, 이... 아, 근데 씨에스를 왜 이렇게.
어, 그럼 이제 아, 이런 상황.
네. 저 이거 더블유가 있기 때문에 괜찮죠?
Q만 더블 보죠. 아, 맞네.
아, 근데 이게.
뭐 결과는 좋으니까.
착취? 착취? 궁큐?
근데 저 친구 점멸 있어.
약간 얼건 효과는 좋은데 그 비비는 딜을 활용을 못 하잖아요. 이게 원거리 챔프니까. 그래가지고 약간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런 템을.
다리우스 상대로요?
네.
나쁘진 않아 보여요, 근데. 야, 그렇게 약간 좀 안 좋은 그건 없다?
음.
어?
궁큐도 날아갔고 더블유 도망갔고.
어? 어, 영리하다. 궁 빠지자마자 돈다. 어, 어, 서로 어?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쟤도 점멸 있겠지.
그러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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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대가리?
어, 이거 그냥 포탑 쪽으로 정면 돌파했으면 안 됐나?
살았어, 그러면.
어.
그분을 믿은 거, 그분을 믿은 건가요?
아, 근데 저 친구 전에 점멸 있어가지고. 그쵸? 점멸 근데 아까 빠졌나? 왜 안 쓴 거지?
선생님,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는 저쪽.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이게 팀이 지고 있어? 이기고 있잖아.
아니, 이기고 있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몇 안 되는 이제는 일 대일 챔피언도 있잖아요.
아니요. 이거 흘려야 되나?
그 뽀뽀도 라인 좀 개선했는데 뽀뽀는 안 들어가네.
아, 씨발, 씨발.
안녕. 야, 불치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아, 불치 같이 먹어야지. 진짜 뭐하냐?
아니, 이건
선생님 top에서 버텨줬으면은 이제 블리츠크랭크 들어오면서 책을 나눠 먹었을 텐데 약간 살짝 디테일 부족했다.
바로 집 끊어주고. <laughs> 근데 우리가 먼저 부서질 거야.
어? 뭐하냐, 너?
어, 어?
와, 세다. 때려. 아니,
야, 다리우스 온다.
일단 나 아니야.
제가 대신 끌려요?
어?
오, 나이스.
안 걸렸죠?
개꿀이죠? 자, 수은 푼다.
바로 킬.
근데 어차피
어, 아, 오, 배, 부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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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
어, 내 킬이네.
아, 까비.
이득이죠?
나?
그래서 날라온다. 그래서 날라온다.
이거 왜냐면은 이제 유성을 갔을 경우에 Q를 맞췄으면은 무조건 확정적으로 유성이 맞거든요?
그죠? 더블유는 안 되고. 이거 뭐야? 이거 포탄 맞으면서까지 그렇게 길게 하고 싶어? 우쭈쭈 귀여워줄게.
바로 수능 풀겠지?
아유, 바로 수.
응?
그렇죠.
아이, 그만해, 이씨!
그랩, 그랩.
이거 뽀삐도, 어, 뽀삐 안 오는데?
까비. 아, 뽀보 미드 탈론? 원딜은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니, 씨.
원딜은
진짜 높다. 이천오백이야, 역시.
선혈이라서 저게.
선혈.
오.
선혈 정복자의 도랑문 같잖아.
아, 이렙 천하네.
브랜드가 탈론 때문에 하기 싫다는데. 아, 근데
어, 야, 미안. 진짜 미안. 내가 오빠, 오, 언니, 삼촌, 고모, 고모부 그중하면 어떻게 달려고? 탈론 이 지상 최고에다 탈론 있는데 어떻게 도망치냐고?
만트라 더블유 있어요.
어, 만트라 더블 걸고 텔 타는 거 어때요? 만트라 떨고 걸면서 텔 어때요? 나쁘지 않죠?
쭈 타카이
데카이!
나이스! 나쁘지 않았어요.
우와, 좋았어요, 좋았어요.
편안합니다.
예,
편안해요. 쌤 이십 분인데 저 친구는 씨에스가 백육십 개인데 선생님은 백 개도 안
야.
야, 아니 top!
되네.
양보한 거지.
아니, 야, top에 전령이 몇 번 풀렸어?
한 번,
블리츠 몇 번 왔어?
두 번.
두 번.
그럼 뭐, 우리 서포 왔어, 안 왔어?
그 뽀뽀는 안 왔고.
뽀뽀, 뽀뽀가 왜 안 와?
근데, 근데 오히려 다행,
전령 풀 때 안 왔어?
아, 오히려 다행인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이미 라인전에서 십일 분 단계에서 이미 그때 삼십 개 차이 났어.
아.
아니, 삼십 개나 육십 개나 그게 그거 아니야?
그쵸?
어.
아, 백 개씩.
카르마가 오히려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몰라요.
카르마가 탈론은 못 잡거든요? 탈론은 카르마 잡죠.
못 잡죠?
보이죠?
어, 그럼 보이지 거리겠어요?
이거 다리우스 오죠? 빠져, 빠져.
어, 이거 뽀뽀가 밑에 아칼리 물어서 돌핀 내주시고.
탈론 저거 재밌겠다. 나도 저거 해볼까? 선열 탈론.
아, 좋아.
도망쳐! 세 명 다 끌리죠?
와, 한 명도 못 걸었어.
<laughs> 어?
어?
근데 오히려 좋은 게 못 잡았네?
오히려 좋은 게?
조, 좋은 게 있어요?
근데 왜 애쉬는 안 해?
아니, 오히려 좋은 게 뭐예요?
애쉬요? 바로 밀고 있는데요. 그쵸. 의미 없는 싸움은 피하겠다.
좋은 게 없죠?
애쉬가. 예. 이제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어요. 카르마 라인전 끝나면 재미없어요. 서렌 쳐야죠.
음.
했어?
애들은 bottom 게임.
bottom 게임 했잖아. 그러니까 쟨까지. 어?
뺏었죠? 궁으로 나와.
나이스.
야,
뭐야?
오, 궁 안 나와. 나는 안 나가. 이, 이 주면서.
안 나와? 그럼 너 죽어. 어, 뒤에
그렇죠. 뒤에 탈론.
어, 나이스. 이거 오히려 좋아.
잠깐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뭐, 너 뭐하냐? 너 kiting, kiting, kiting.
뭐하냐? 뭐하냐? Kiting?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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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오케이.
그냥 무시하는데.
W, 아니 W 걸렸죠. W 걸.
두두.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무시 안 하는데, 무시 안 하는데.
어, 나이스.
그렇지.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씨발, 나 이거 이성이었지?
보여주려고. 아, 이거 보여주려고.
이성이었으면 그냥 바로 탈론 W에 갔어 그냥.
아, 이거
Hey, hey, hey you. 니 보고 있는 지금 너, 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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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너. 시청자분들 너.
헤이. 아, 이거 보여주려고.
클레드처럼 약간 고정관념이 박혔어서 이게 안 좋아 보이는 거야.
그래. 그래.
잠깐만. 쉴드 주면서 뭐하냐? 너 뭐해? 뽀뽀야. 뽀뽀야.
뽀뽀야 뭐야?
삐삐야, 삐삐야.
오, 다리우스 다리우스한테 걸어야 되니까.
삐삐 컷. 바로 뽀뽀 컷. 그 다음 이 친구 이 주고 이 주면서 끌렸죠? 안녕.
나 바로 도망쳐.
안녕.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쏴!
오색이라서.
그렇지.
제가 죽으면은 이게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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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잠깐만. 애쉬 어? 쉴드 주면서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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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ool shield one tool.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서 받아가.
탈론, 탈론, 탈론.
탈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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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로까지.
아, 이게 적팀 확실히 오래 히트라서 아무것도 못하네요.
일 하면서 일 하면서 개싸가지 없게 하는데 플레이. 어? 아유, 싸가지 없어.
어? 둔 한 번만.
Q, 그렇죠. 두나 한 번. 쉴드 주면서 W W W 걸었죠.
저쪽으로 가면 어떻게 살라고 쟤는?
그러니까 벽을 못 넘어가네.
죽었다 저거?
저거 벽 안 되나 보다.
왜 안 돼?
벌레.
저 저꼴라레 벽 될 텐데 저 빡대가리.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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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you!
너 너 너.
Hey you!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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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까 아까 주둥이 털더니 싹 다 울었어 그냥.
아칼리 롤 일 위 찍고 접는다.
오, 자 근데 바로 필장에 맞췄죠? 차단했죠?
아 씨발 이게 안 걸리네.
잡, 잡았죠.
어, 그쵸.
그래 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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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봐, 해봐.
이, 이 주면서 이 주면서 이씨 이 줘야죠 애쉬.
궁, 궁, 궁.
애쉬한테 줘야지.
아니 상관없어.
내가 대신 맞아줘 이런 거. 그렇죠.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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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나 해주나 보여주나.
이거 너무 too much인데?
근데 아칼리
아칼리 아니죠 아니죠.
오 이거 끌어들임?
피하고.
오, 나이스.
그렇죠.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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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냐.
와
연막 연막 좀 연막 좀. 어 투조냐.
와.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연막.
뽀삐 씹사기 잼 슈발.
와 아칼리 잘했다.
이거 내가 먼저 달려가. 이거 내가 먼저 달려가.
아칼리 진짜 잘했다.
근데 뽀삐도 잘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내가 내가 더 잘했어.
선생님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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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와 근데 투조냐에다가 마지막 연막까지 가서 사는 거 봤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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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예. 와우 이거
탈론 탈론 마무리. 뭐하냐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너 씨씨 맞으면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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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가 맞아 내가 맞아. 타워 내가 맞아. 타워 내가 맞아. 그렇죠.
아, 궁 쓰면 보이네.
빨리 먹고 한다 빨리 먹고 한다.
자, 이번 판 예측을 해보자면은 이제 어?
궁이
여기 다리우스 텐데. 어,
미드 미드.
아니 아칼리가 뽀삐 그냥 원콤했어요.
야, 뽀뽀
그냥 내가 먼저 달려가. 내가 먼저 달려가 그냥. 이 싹바가지 없는 새끼.
뽀뽀 그렇죠. 궁큐 궁큐 궁 그렇죠.
와 이거
연막 깔고. 연막 없나요? 연막 없나요? 있죠. 살았죠 이런. 쉴드 주면서 나이스.
아 탈론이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연막에 좋아 죽어요 이 친구. 나 잡아봐 잡아봐.
아, 까비.
예측을 해보자면 이제 이렇게 그냥 어여. 아, 그냥 가감에 가고 싶대요 이분이.
얘는 근데 마, 얘는 마나템을 뭐로 채워요?
뭐하냐 너 씨. 바로 속박?
마나템 안 써도 돼?
마나 침착.
멀었는데.
어 좆됐다 이거.
아니
나이스.
칼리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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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줘. 칼리형 해줘.
끝나는데요?
칼리형 해줘. Carry.
Carry carry carry.
아니 이게 캐리가 아니고 뭐임?
Hey hey hey.
Carry.
보고 있는 선생님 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Carry.
이가 씨야.
Carry. Carry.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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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캐리가 아니야. 캐리가 오십 퍼센트. Carry. 캐리가 오십 퍼센트. Carry. Carry. 아, carry.
Carry.
Carry. Carry carry carry가 아니면 오인 캐리.
아니 딜도 내가 봤을 땐
너 딜량 탱이니까 탱이니까.
당연히 내가 뭐 딜 갔어?
받은 딜, 아, 받은 피해량 해봐.
아, 회복량. 아 회복량이래.
받은 피해량.
어딨어? 받은 피해.
일단 이거 이거 또 회복량.
받은 없죠. 회복량은 보호막.
받은
보호막 보호막.
그쵸.
봤죠 씨발 미친 독단적 일 등.
캐리. 혼자잖아.
어.
아니 그냥 내가 다 하잖아.
캐리. 아니 캐리 모임?
진짜! 진짜 게임 혼자 한다는 얘.
아니 야.
진짜 혼자잖아.
야, 야 이거 안 보임?
아니 진짜 혼자 했어.
그냥 이거 안 보여?
보고 있는 너, 보고 있는 너, 야,
야, 야,
에이 채팅 치는 너, 채팅 치는 너.
보고 있는 너, 야.
아니 씨발 이거 뭐 안 보여 안 보여.
쓰자.
어쩔 수가 없어 리시야.
하나, 둘, 셋. 그쵸.